내려줘야지, 내려줘야지. 내려, 내려, 내려. 아빠 해주고, 가운데, 가운데.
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다. 가운데 좀만 돌아줘요. 가운데로 들어와. 내려주세요. 내려주고, 오케이, 동욱이, 동욱이 앞에 사이드. 거기서 포워드가 각도 나오세요. 아, 해야지, 잡아야지, 패스.
저희 구장 내 흡연 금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장 내는 흡연 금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동기. 어, 동기.
그냥 돌아. 널 압박하는 사람이 없는데 왜 줘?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구명 구역에. 삼십이 분. 그래? 아. 미스 몇 개야? 세!
내려, 내려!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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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응, 땡겨!
나이스, 나이스!
준영아 내려와서. 나이스.
아빠 같이, 아빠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수비수들 뭐해?
끝.
아빠 가도 돼, 아빠 가도 돼, 아빠 가도 돼. 멘트 붙어줘, 붙어줘. 아빠 가도 돼.
승진.
같이 붙어, 같이 붙어, 같이 붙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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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눈치, 눈치, 빨리, 빨리, 눈치. 용광이 올라요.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할라 그래. 꽁 보고 와, 꽁 보고. 뒤돌고, 뒤돌아오지 말고. 위에서 해. 괜찮아. 몇 분 안 남았어. 압박해줘, 압박해줘, 압박해줘. 가. 좋았어. 준영아, 음, 받을 수 있는 대로 가. 준영아, 받을 수 있는 대로. 그치. 숨 골라, 숨 골라, 숨 골라, 숨 골라. 수비하면 숨 골라. 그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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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 수비수들 뭐해? 압박해! 압박해! 야, 준영아, 준영아, 이거 괜찮아. 어지러운 거 정리되면 천천히 해, 괜찮아. 응용, 응용 거기, 응용 거기까지, 응용 거기까지. 가자, 응용 준비, 응용 준비, 응용 준비. 갈라 그래, 갈라 그래. 붙는다, 붙는다. 반대, 빨리, 빨리, 빨리 반대 와. 주고 가, 주고 가, 뒤에 있어, 뒤에. 천천히.
가운데.
천천히.
세모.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용광 형도 써, 용광 형도 써, 용광 형도 써. 괜찮아.
들어가야지 한 명.
아.
몇 분 안 남았어. 같이 압박해줘, 태훈아. 같이 압박해줘, 태훈아. 바짝 붙어, 바짝, 바짝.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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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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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계속 가, 골키퍼까지. 지나가죠, 지나가, 지나가, 돼, 뒤에. 전방 좋았어, 전방 좋았어. 지나가도 돼, 옆에 붙어줬어. 천천히. 용광이야, 같이 태훈이, 같이 태훈이, 같이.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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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태훈아, 바짝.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바짝, 바짝, 수영, 바짝!
마지막 공격입니다. 공이 아웃되면 경기는 종료됩니다. 에프씨
승호 형 가까이 있을 때 바짝 빨리 공격. 용광 형도 올라와요, 빨리. 용광 형도 더 빨리 올라와요.
다음 경기는 블루와 오렌지의 경기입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광 형도 있어, 용광 형도 있어, 승호 형.
경기는 삼 분 동안 진행됩니다.
벌려, 벌려, 승호 형 벌려, 용광 형 올려.
양팀의 경기가 끝나면 진행자는 바로 경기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경 내려, 은경 내려, 은경 내려. 바짝 한 명. 승호 형 라인 타요, 라인.
됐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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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용광 형이 데리고 올라가도 됩니까? 용광 형, 형이 데리고 올라와줘요. 준영이 밑으로, 준영이 밑으로, 준영이 밑으로. 준이도 준비, 준이도 준비. Nice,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몇 분 안 남았어, 몇 분 안 남았어. 이 분, 이 분, 삼 분 남았어. 같이 올리고 같이 내려가야 돼. 벌어지면 안 돼.
동기 자리 그대로.
지금 같이 내리고, 지금 같이 내리고, 같이 내리고. 준영이 너 혼자 갔어. 같이 내리고. 약점 잡히면 바로 파고 들어. 바짝 붙어버려.